자, 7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세 개를 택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각 자릿수의 어느 두 수의 합도 7이 되지 않는 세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는 이라고 돼 있어요. 그 말 자체를 하게 되면은 두 수의 합이 7이 되지 않으려면 1, 6 중에는 숫자를 하나를 뽑아야 되고 2, 5도 하나, 3, 4 중에서도 하나만 뽑아야 되죠. 0이라는 것은 뽑힐 수도 있고 안 뽑힐 수도 있는데 경우 나누기를 해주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0이 있을 때와 0이 없을 때로 경우를 전체적으로 나눠줘야 됩니다. 이유는 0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여기 주어진 조건이 세 자리 자연수라고 돼 있어요. 0이 있을 때는 0이라는 것이 맨 앞자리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0이 있을 때와 0이 없을 때로 경우를 나눠서 생각을 합니다. 0이 있을 때의 경우를 갖다 넣어보면 0이라는 값 자체가 맨 앞자리에 들어올 수 없으니까 0을 갖다 집어넣을 수 있는 게 두 가지 경우가 있고 나머지 자리에 A, B, C 중에 그룹 중에 선택을 합니다. 선택하는 방법, 맨 앞자리에 있는 놈이 A, B, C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들어가요. 그러면 맨 뒷자리에 있는 것은 B, C 중에 하나를 남아있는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집어넣게 될 거고, 그렇게 되면은 그 그룹에 설정된 것 중에서 A 그룹에 들어가 있던 것 중에서 만약에 A를 얘가 뽑았다고 쳤을 때는 1, 6 중에 아무거나 골라 집어넣을 수 있는 숫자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고 맨 1의 자리에서도 선택된 그룹 안에서 숫자 두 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된다. 그래서 배열하는 방법이 되는 거고 나열하는 방법이 되는 거고 그 중에 숫자 뽑는 방법이 된다. 경우를 나누고 자리를 배열하고 나열한다. 이렇게 갖다 문제를 풀면 되겠죠. 두 번째 경우를 갖다 넣어도 A, B, C에서만 뽑게 되죠. 0이 없게 되니까 배열하는 방법이 3팩, 숫자 뽑는 것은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전체 경우 두 가지 경우에 합에 두 개를 합해서 나온 숫자 96이라고 갖다가 써주면 됩니다.